안녕하세요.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열정맨 양성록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롯데캐슬스타 오피스텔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어, 십이월 사일 준공 예정이 있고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어, 입주 예정인데요. 본 오피스텔에 대해서 간단하게 현황과 그 단지 배치, 입지, 그리고 평대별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제가 오늘 어, 십일월 초죠? 오늘 동영상을 실제 공사 현장을 촬영을 했어요. 촬영한 영상을 보시면서 어느 정도 진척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지금에 대한 제 블로그를 통해서 시세를 볼, 보도록 하겠는데, 자, 그러면 제 블로그를 통해서 볼 수 있게 한번 가볼까요? 고고고! 자, 이제 제 블로그에 들어오셨는데요. 자, 미사역 상가 월드 부동산 열정맨입니다. 자, 그러면 현황과 단지, 그리고 시세, 그리고 공사 현장까지 쭉 한번 둘러보겠는데요. 일단 현황부터 한번 쭉 알아보겠습니다. 하남미사 롯데캐슬 오피스텔 분양권 임대. 본 블로그는 한 시월 십일일 날 했어요. 지금으로부터 한 약간 한 달 정도 됐는데 시세가 약간 변동이 됐어요. 그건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총 구백팔십사 대대 한 개동, 최고층은 이십구 층, 지하 육 층부터 상가는 일 층부터 삼 층, 오피스텔은 사 층부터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지역 난방 열병합으로 총, 어, 타입은 아홉 개 타입, 열 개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아홉 개 타입입니다. 자, 미사역으로 도보 오 분인데 실제적으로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 실제 도보 오 분이 아니라 도보 일 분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재볼까요? 어, 미, 어, 네이버 지도인데요. 여기 거리 측정을 해서 여기서부터 실제적으로 일 번 출구에서부터 걸어 내려와서 아케이드 거리까지 쭉 올라오면, 음, 도보로 이 분, 뛰어가면 일 분이 갈 수 있겠죠. 근데 안쪽 단지까지는 한 사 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그럼 제 블로그로 다시 돌아와서 어, 앞에 미사 호수공원, 망월천 공원 있고 종합, 종합운동장까지 도보 삼 분 거리, 그리고 중심상업지구의 가장, 어, 중상에 있는 그 팰리스까지 그 망월천 조망의 최고의 조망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헬스장과 뭐 골프장 등이 있고요. 자, 그러면 타입별로 알아보기 전에 입지에 대해서 한번, 입지도 한번 알아보셨죠? 그러면 이제 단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단지는 지금, 어, 서, 서향, 북서향, 북향 이쪽이 망월천 조망 나오는 겁니다. 이쪽 타입 층마다 좀씩 틀린데 실제로 망월천 나오는 조망이 있고 여기도 망월천 조망이, 이 뒤쪽 라인은 정남향이지만은 힐스테이트 미사역이 좀 가리고 있고 있어요. 조금 더 동영상도 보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이쪽 라인에 힐스테이트 미사역이 있기 때문에 어, 동간거리가 엄청 좁습니다. 그거 감안하셔야 되고요. 여기 또한 십이 블럭 힐스테이트 미사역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쪽 바깥쪽 라인들은 조망권이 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망권이 있는 쪽은 이 안쪽, 안쪽에 보면 망월천 조망이 아주 잘 나옵니다. 또 층마다 타입마다 좀씩 틀리기 때문에 이것은 전화 유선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동과 호수를 알려주시면 조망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타입을 알아보겠습니다. 총 타입은 어, 펜트하우스까지 있는데 총 아홉 개 타입으로 돼 있어요. 아홉 개 타입별로 또 이제 실질적으로 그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타입 볼게요. 이십 타입, 이십일 타입입니다. 전용 여섯 평 원룸 구조로 되어 있고, 현재 한 달 전이지만은 프리미엄은 지금 마이너스 P가 있어요. 어떤 부분은 계약 포기권도 있지만은 마이너스 P 천에서 P는 백, 그리고 분양가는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을 했습니다. 전세 시세는 일억에서 일억 삼천인데 실제로 일억 이천 정도 언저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증금은 오백에 월세 오십에서 오십오. 그리고 이제 이십오 타입은 또한 원룸 형태로 되어 있어요. 칠 점 육 평, 이십일 타입보다 좀 더 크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프리미엄 또한 마이너스 P가 있고 분양가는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세로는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이고요. 보증금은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타입은 이십육 타입, 전용 이 점 칠 점 구 평 원룸 구조로 있고 이 또한 마이너스 P가 있어요. 분양권을 매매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 또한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 전세는 일억 천에서 일억 오천인데 실제적으로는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사천 이 언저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증금 또한 오백에 오십에서 오십오. 그리고 지금 일 점 오 룸이 오피스텔, 미사에 있는 오피스텔이 많이 흔하지 않는 타입인데 선호도가 높아요. 그리고 삼십삼 타입 같은 경우는 사 세대, 세대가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시세를 알아보기는 좀 그렇고, 삼십사 에이 타입인 전용 열 평, 일 점 오 일 점 오 룸 구조로 되어 있어요. 매매 프리미엄은, 어, 지금 마이너스 천에서 천까지 되어 있는데 이것은 시세에 따라 좀씩 틀리고 분양가는 이억 오천에서 이억 육천에 있습니다. 어, 전세 시세는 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오늘도 저희 손님이 찾는 분 계셔가지고 전세는 최소 일억 팔천, 일억 칠천도 있지만 일억 칠천은 조망이 안 나오는 거고 일억 팔천, 일억 구천 이 사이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액이 많이 변동이 됐죠. 월세는 천에, 어, 월세 칠십, 팔십 이 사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타입으로는 삼십오 타입.
또 이건 세대가 여덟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시세는 전세 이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 이억. 그리고 사십팔 타입은 투룸 거실이 있는 별도의 방, 거실, 방, 방 두 개 있는 투룸 거실 구조로 어, 무피부터 이용 프리미엄이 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는 삼억 오천에서 삼억 팔천, 전세 시세는 이억 천에서 삼억 사이, 예, 다양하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육십팔 타입은 테라스로, 팔십사 티도 테라스 형태로 되어 있어요. 쓰리룸의 복복층 구조, 프리미엄은 이천에서 팔천까지, 분양가는 오억 팔천에서 육억이겠죠. 전세가는 삼억 오천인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T 전용 이십오 점 육 평이고요. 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칠억 오천에서 칠억 육천, 프리미엄은 일억 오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전체적인 타입별로 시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쭉 내려서 지금 한 달 전 이게 화면이고요. 저희 이제 공사 현장은 바로 동영상 틀어드리겠습니다. 어, 롯데스타 관련, 롯데스타 관련해서 매매나 임대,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고, 시세는 좀씩 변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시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